네, 십 년도 삼십칠 번 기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유브이, 유비브이 측광계로 거리가 어, 백 파섹, 아, 이거 쓰면서 할게요. 백 파섹인 별 X, 그리고 어, 일 킬로파섹, 일 킬로파섹인 별 Y를 관측했다 했어요. 근데 일 킬로파섹은 지금 천 파섹인 겁니다. 일 킬로파섹은 천 파섹, 이게 별 지금 Y입니다. 그리고 어, X의 B등급 성간 소광량 에이비가 영 점 이 등급, 어, 지금 에이비가 영 점 이 등급 이렇게 써 있고, Y의 절대 안시 등급 어, large 엠브이가 일 등급, large 엠브이가 일 등급 일 경우 이제 설명 중에서 이제 보, 아, 보기에서 옳은 설명을 찾으세요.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게 문제인데, 단서는 어, V등급의 성간 소광량 에이브이가 에이브이와 색 초과량의 비, 이게 삼이다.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리고 성간 티끌의 분포는 균일하다고 가정한다 라고 했는데, 이제 어, 그것도 이 성간 티끌이 분-, 고르게 분포한다는 것도 이 문제를 풀 때 하나의 단서입니다. 어, 먼저 이제 이 식을 가지고 이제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B등급의 성간 소광량 그리고 V등급의 성간 소광량의 이제 관계로 이제 접근하는 것이 이제 우선입니다. 그래서 보기 기역을 이제 풀기 위함인데요. 이제 그거는 그 천천서 이백팔십사 쪽에 있는 내용으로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. 천천서 이백팔십사 쪽에 이 십일 다시 십육 식에서부터 이제 시작인데, 어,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음. 자, 같이 해보면, 어, 먼저 엠브이 마이너스 large 엠브이 더하기 오 로그 D 마이너스 오 플러스 에이브이, 이제 이거는 이제 성간 소광량이죠. V등급의 성간 소광량. 다 지금 V등급에 대한 내용, 아, V등급에 대한 내용인 거죠. 이거 이렇게 등호는, 등호인데 지금 잘못 썼네요. 그리고, 어, 이제 성간 소광에 의해서 이제 더 어둡게 보이게 되니까 등급이 플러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플러스 부호인 것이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고, 그 다음에 이제 B등급, 엠비 마이너스 large 엠비는 로그 D 마이너스 오 A 더하기 에이비 이렇게 해서 이 두 식을 빼준다 라고 지금 천천서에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번 빼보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어, 엠비 마이너스 엠브이, 지금 천천서에 있는 식을 거의 지금 그대로 한번 쓰는, 쓰는 겁니다. large 엠비, 아, 천, 천천서에 있는 대로 쓸게요. 천천서에는 지금 이 항이 이제 이쪽에 있는 거고 이것도 이쪽, 이쪽에 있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지금 앞쪽에다 이제 썼어요. 원래 이제 그 포근슨 방정식 그 식의 형태로요. 근데 이제 지금 그 다음 전개된 것에서는 이거를 이제 이, 이쪽 항으로 등 오른쪽으로 옮긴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M, 엠브이 더하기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브이 이렇게 이제 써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어, large M으로 써져 있는 것은 이제 고유 색지수다. 고유 색지수. 그리고 어, 이제 색 초과량의 이제 색 초과량은 그 고유 색지수랑 관측 색지수의 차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색 초과량 써보면 이거는 관측한 색지수 엠비 마이너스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이거다. 이렇게 쓰는, 쓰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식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온다면 이거 빼기 이거는 이거다 이런 식이 될 텐데 이거는 그 아래에 있는 식과 똑같습니다. 이거 빼기 이거는 이거다. 이게 이제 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음, A, B 마이너스 A, V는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이 식, 이 식을 가지고 이제 색 초과량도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여기 주어진 요 식에 따르면 에이브이는 삼 이거라고 했는데 이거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어, 에이브이, 에이브이가 이게 지금 이, 아, 이거를 이게 지금 이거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에이브이는 삼 A B 마이너스 에이브이 이렇게. 그러면 에이브이는 삼 에이비 마이너스 삼 에이브이, 그래서 사 에이브이는 삼 에이비다. 이렇게 이제 식이 나온, 나옵니다. 그러니까 V등급의 성간 소광량에다가 사를 곱한 것은 B등급의 성간 소광량에 삼을 곱한 것과 같다. 이제 이게 이제 그, 그 일반적인 상황에서 그 이제 성립하는 성간 소광식입니다. 이제 최근 기출에 이제 이거 이, 이 B가 이 삼이 아닌 경우가 있어가지고 삼이 아닌 경우에서 이제 그림을 보고 비율을 찾는 찾아서 이제 하는 문제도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특별한 이제 단서가 없으면 거의 이제 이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것을 적용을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어, 기역 보기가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X의 V등급 성간 소광량이 영 점 일오 등급이다 라고 했는데 어, 이제 X의 그 B등급 성간 소광량이 영 점 이잖아요. 근데 이제 아까 여기서 이렇게, 여기서 이렇게 쓴 것처럼 사 에이브이는 삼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이제 어, 삼 곱하기 영 점 이는 이렇게 쓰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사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. 영 이렇게요. 그래서 A, 에이브이는 영 점 일오가 된다. 영 점 일오. 그래서 이제 맞는 보기입니다. 기역 보기는. 그 다음에 이제 니은 보기는 성간 소광이 없다고 가정하면 어, Y의 겉보기 안시 등급 V 등급은 십일 등급이다 라고 했는데, 이것도 이것은 그 주어진 단서에서 이제 이것만 가지고 이제 풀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성간 소광이 없는 포그스 방정식을 사용을 하, 사용을 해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어, 엠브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다 지금 V 등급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엠브이는 지금 안시 등급, 이거는 아까 이게 지금 일이었고 오 로그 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인데 이제 그 거리가 지금 이거였죠. 그러면 이제 여기다 넣으면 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 곱하기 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, 그러면 이제 십일이 됩니다. 그래서 니은 보기도 맞는 보기가 된다. 이렇게 되고요.
그 다음에 이제 관측, 디귿에서 관측으로 구한 Y의 겉보기 안시 등급은 십일 점 일오 등급이다 라고 했어요. 그래서 관측으로 구한 Y의 겉보기 안시, 안시 등급 이걸 해야 되는데, 이제 이, 이 보기를 풀 때에는 이 성간 티끌의 분포가 균일하다고 가정한다, 이제 이 단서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식을 하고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겉보기 안시 등급 V 등급으로 이제 식을 써볼게요. 겉보기 안시 등급 V 등급 M V 그 다음에 large M V는 로그 D 마이너스 오 플러스 A V 이렇게 이제 쓸 텐데, 어, 지금 이거는 지금 Y, Y 거니까 별 Y 거니까 천이, 천이잖아요, 거리가. 그래서 삼이 되는 거고, 오, 삼, 십오 빼기 오 플러스 에이브이. 근데 이 에이브이 값이 그 아까 요거 백 파섹일 때 영 점 일오 등급만큼 이제 어두워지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거리가 지금 열 배 늘어났어요. 그러면 어, 성간에서 티끌들이 고르게 분포한다는 말은 어, 거리가 열 배 늘어나면 성간 소광도 열 배가 늘어난, 열 배가 늘어난다고 이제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등급도 일 점 오 등급만큼 더 어두워집니다. 그래서 이 여기 들어가는 값은 일 점 오가 됩니다. 일 점 오. 그래서 십오 빼기 오 플러스 일 점 오 이렇게 이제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large 엠브이 이제 이거 이 값이 이제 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인데 이것을 플러스 일로 해주면 small 엠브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small 엠브이를 구하면 십에다가 십일 점 오에다가 이를 더하니까 십이 점 오가 됩니다. 그래서 어, 겉보기 안시 등급이 십일 점 일오 등급이라 했는데 이제 틀린 보기고, 어, 십이 점 오 등급이 된다. 만약에 그 여기서 구한 그 에이브이를 V등급 성간 소광량을 영 점 일오로 넣으면 이제 이 값이 십일 점 일오가 나오겠죠. 그래서 열 배를 해준다는 것이 여기서는 좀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답이 기역, 니은만 맞는 보기가 되고 삼 번이 되겠습니다.